자, 쓰방 중등실력편 유닛 십칠 첫 번째 시간입니다. 자, SYN, SYM, SIM, 에스이엠은 same이 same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이죠, 같은. 같은 이런 뜻이고요. Similar 유사한, synonym 하면 같은 단어, 동의어. 자, pathy, P A T H Y는 F E L feel 느낌, 감정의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그래서 텔레파시, 텔레파시 하면 멀리서 감정, 느낌이 서로 통하면 텔레파시가 통한다고 하죠. 그래서 P A T H Y는 감정의 의미가 있다는 거. 넘어갑니다. 첫 번째 단어죠. Sympathy, sympathy. 자, sympathy for the disabled. 자, the disabled 하면 장애인들, 장애인들에 대한 sympathy입니다. 자, sym은 same의 의미라고 그랬죠. 그래서 같은, 같은 pathy가 느낌이죠, 느낌. 같은 느낌, 같은 감정. 그래서 이건 feel이었어요, feel. 같이 같은 느낌을 가진다. 어, 그 사람에 대한 동정, 공감을 가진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sympathy, sympathy, 동정, 공감이었습니다. 두 번째, resemble, resemble, resemble each other. 서로 서로 resemble하다. Re 다시 어, same, sem이 same 같은 의미죠. 다시 같은 블라우스를 입어. 똑같은 블라우스를 입었어요. 어, 그러면 두 사람이 닮아 보이겠네. 서로 서로 닮다란 뜻이 resemble, resemble, resemble. 그 다음 vertical, 어, vertical, V E R입니다. Vertical, vertical cliff, cliff은 절벽이죠. 어, vertical, vertical. 위에서 버리면 칼은 어떻게 떨어지니? 수직으로 아래로 떨어지죠. 그래서 수직의, 수직이니까 세로의 이런 뜻입니다. 수직의 vertical, vertical, vertical. 그 다음 horizontal, horizontal lines. Horizontal lines 어떤 선일까요? 음. 이게 horizon인데 발음은 이게 horizon 이렇게 horizon. Horizon이 수평선이라는 뜻인데 수평선. 여기 형용사 접미사 붙었죠? 그러면 수평선의 또는 뭐 수평의, 수평의 선이니까 가로의 이런 뜻이 되겠네요. 가로선. 수평선인 말 그대로 수평선이죠. Horizontal lines. Horizon이 수평선인데 어떻게 그런 의미가 있었냐면 허리 높이에서 쭉 뻗어나간 zone 지대 horizon. 허리 높이에서 쭉 뻗어나간 지대가 뭐니? 수평선이죠. 그래서 horizon에서 형용사, 접미사가 붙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네요. Horizontal, horizontal. 그 다음 escalate, escalate. The cost 비용이 escalate. Escalator 타고 단계적으로 쭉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비용이 증가하다.
뭐 확대되다, 확대하다 이런 뜻이죠. Escalate, escalate. 그 다음 concept, concept, concept of time. 시간의 컨셉 뭘까요? 우리 섹시 컨셉, 컨셉을 잘 잡아야 돼 이런 말 많이 쓰죠. 섹시함을 내세우겠다는 생각이야. 생각, 개념. 그래서 아, 내세우겠다는 생각, 개념. 그래서 컨셉은 개념이라는 뜻이고요. 어원으로 분석하면 접두사로 con는 함께고 어근으로는 cept가 take 잡다라는 뜻이 있어요. 함께 감을 잡았다. 감 잡았어. 그러면 머릿속에 생각이나 개념이 생긴 거죠. 그래서 개념이란 뜻이 컨셉입니다. Concept, concept. 그 다음 depressed, depressed about the future. 미래에 대해서, 미래에 대해서 depressed. 자, depressed는 D가 down이고요. press는 누르다죠. 아래로 기분을 누르니까 뭐니? 우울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우울하게 하다라는 뜻이고 우울하게 하다. 형용사 접미사가 붙어서 우울한 이런 의미가 돼요. 우울한. Depressed about future. 미래에 대해서 우울한. Depressed, depressed. 그 다음 reveal, reveal a secret. 자, 비밀을, 비밀을 reveal하다. 어, 리얼하게 비리를, 리얼하게 비리를 뭐하다? 폭로하다. 드러내다, 드러내다, 폭로하다. Reveal, 리얼하게 비리를 reveal, reveal. 그 다음 con, 아, conceal, conceal, conceal the identity, the identity. Identity, identity. 신원, 신분이죠. 신분, 신원. 신원, 신분을 conceal하다. conceal은 뭐죠? 큰 실수를, 큰 실수를 아, 숨기다. Conceal. Reveal과 반대말이 되죠. Conceal, conceal. 자, 마지막 단어입니다. Defeat, defeat, defeat the champion. 챔피언을 defeat하다. 자, 에프이에이티부터 한번 보죠. 에프이에이티가 F에다가 it 먹다가 결합이 돼서 F 학점을 먹어. 낙제 점수인 F 학점을 먹어서 없애는 이야, 대단한 거죠. 어, 이건 묘기죠, 묘기. 그래서 이거 위협, 위대한 업적, 묘기, 위협, 묘기나 위협. 그래서 상대의 위협을, 위대한 업적을 D가 부정의 의미가 있죠. 부정하는. 상대의 위협을 부정하고 상대를 깨부셔. 그래서 defeat the champion은 챔피언을 패배시키다 이런 뜻. 이기다, 패배시키다. 됐습니까? Defeat, defeat. 자, speedy review 들어갑니다. Sympathy. 자, 같은 이죠. Same. 자, pathy가 feel 느끼다죠. 똑같이 느끼니까 동정, 공감 이런 뜻이었고요. Resemble 이것도 역시 같은, 다시 같은 블라우스를 입어서 서로서로 닮다 이런 뜻이었죠. Vertical. 어, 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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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서 버려 칼을. 그러면 어디로 어떻게 떨어지죠? 수직으로. 그래서 세로의, 수직의, 세로의.
Horizontal, horizon이 뭐니? Horizon. 허리 높이에서 쭉 뻗어나간 지대, zone, 지대가 이게 수평선이었네, 수평선. AL 붙어서 우리가 수평선의 escalate, escalate, 에이티로 끝나는 단어는 앞에 앞에 액센트가 옵니다. 그래서 escalate, escalate 타고 쭉 올라가니까 증가하다, 확대하다, 확대되다. Concept, 함께 감잡아, 그래서 개념이라고 하기도 했고요. 그 다음에 sexy concept, 섹시함을 내세우는 생각 개념. 그래서 개념이라는 뜻이 concept. 그 다음에 depressed, 아래로 press가 누르다 해서 우울하게 하다죠. ed 형용사 접미사 붙어서 우울한 이런 뜻이었고요. Reveal, 리얼하게 비리를, 리얼하게 비리를 다 폭로하다, 드러내다 이런 뜻이었고요. 그 다음에 conceal, 큰 실수를 어떻게 하다? 큰 실수를 숨기다, conceal. 자, 마지막 단어죠. Defeat. 에프이에이티는 F 학점을 먹어 없애는 묘기, F 학점을 먹어 없애는 위대한 업적, 위업 이런 거였거든요. D는 부정접도로 쓰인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의 위협을 부정하면서 패배시키다. 그래서 패배시키다는 뜻이 defeat 됐습니까? 여기까지는 수고하셨습니다.